안녕하세요. 아연이의 게임의 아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후! 네, 제가 이렇게 마크로 여러분들을 마주하게 된 이유는 제 구독자가 5명이나 됐어요. 5명은 좀 소박하긴 하지만 저에게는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. 네, 저는 목표는 일단 구독자 2명 정도를 하고 있었거든요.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, 당연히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당연히 안 되죠. 어떻게 처음부터 구독자가 10명, 막 20명 그럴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일단 목표를 2명으로 해놨는데 5명이 됐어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일단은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네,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이제 구독자 10명이 되면 제가 어떤 또 이벤트나 집을 하겠죠. 네, 그럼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